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소명자로 살아갑니다. 우리만 복받을 뿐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열방이 하나님 나라 복으로 인도받는 그 소명의 삶을 오늘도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삶으로 복의 통로가 되고, 믿지 않고 불신으로 삶으로 복의 통로가 되는 복을 막는 삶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오늘도 믿음의 소명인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각 처소마다 하나님 영광의 임재로 함께해 주셔서 저희가 이 새벽에 부르는 찬양을 통하여 우리 가족들이, 자녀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의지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 함께 찬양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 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흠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하루의 첫 시간을 각 처소에서 각 가정에서 찬송 소리가 울려날 때 하나님의 임재가 각 가정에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창세기 20장, 이제 아브라함이 75세 때 한번 가뭄이 들어서 가나안에서 이쪽 밑으로, 밑에 이제 더 밑으로 내려가면 애굽이 되겠죠. 애굽까지 간 그 장면이 나오는데, 오늘은 99세 된 아브라함이 또 이제 가뭄 혹은 또 이웃 나라에 있었던 뭐 당연히 이제 공격도 있고 이러니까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아브라함이 또 내려갑니다. 내려간 곳이 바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네게브라는 이 사막 지역인데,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면 술이 있고 가데스가 있죠. 그래서 술과 가데스 사이에 있는 그랄 쪽으로 갔더라. 이 지역으로 아브라함이 내려간 이 상황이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명을 이렇게 보시면은 가나안에서 이제 떠난 그런 또 내려온 그런 상황임을 저희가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20장 1절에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매, 이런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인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소명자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시는 것은 우리를 하여금 뭔가 하나님 나라 건설에 소명으로 부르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이 부르셨고 가나안을 이제 본거지로 해서 열방으로 복의 통로가 되는 그 소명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소명이 순수하도록 하기 위해서 네 몸에서 날자, 그리고 네 씨로 인하여, 즉 바로 아브라함이 뭐 하갈이라든지 다른 지역이 아니라 바로 이 가나안에서 사라를 통해서 열방의 아버지 어머니가 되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 구원의 메시아의 그 구원의 통로의 도구가 되는 그 역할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소명입니다. 그런데 이 소명인에게는 이제 살면서 유혹도 있고 또 핍박도 있고 곤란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겪게 된 상황은 가뭄 혹은 옆에 나라 헷 족속의 어떤 침략으로 보이는데, 그렇게 되니까 이제 좀 내려가게 되겠죠. 뭐 그러나 절대로 가나안을 떠나서는 안 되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니까. 그런데 이렇게 내려가게 됐을 때, 핍박이 왔을 때, 그때 소명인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핍박이 오더라도 우리는 소명에 충실함을 가져야 된다. 그런데 네게브 땅으로 내려가니까 2절에 거기 그랄 지방의 왕이 누군가면 아비멜렉이에요. 근데 아비멜렉에게 자기 아내 사라를 뭐라고 표현합니까? 자기 이복 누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복 누이라는 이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 속에는 아브라함이 가졌던 자기가 좀 살기를 원하는, 왜냐하면은 지금 이때 나이, 사라의 나이는 이미 90세 가까이 된 그런 상황이었죠. 그런 면임에도 불구하고 아비멜렉이 이렇게 사라를 이렇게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했던 것은 정략 결혼이었죠. 나이가 많은 뭐 사라를 보고 어떤 외적인 부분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은 정략 결혼이었는데, 이렇게 하는 것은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이 그 순수한 소명을 영역에서 벗어나도록 한 그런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어떻게 보면은 아비멜렉이 그랄 왕이고 강력하니까 자기의 어떤 뭐 가축들, 또 가신들, 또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들 다 살기 위해서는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속여야 되는 그러나 우리 본문을 다 보면 알지만 이복 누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반쪽 어떤 속임 있죠. 아, 나는 내 아내를 이복 누이라고 하는 게 틀린 말은 아니야. 그렇지만 이건 뭐죠? 반쪽 진실인, 이거는 타협이죠. 신앙의 소명자로서는 우리가 분명히 이거는 본질이다, 이거는 하나님의 진리다, 이렇게 했을 때는 타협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럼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 앞에서 바르게 나아갈 때 그 소명이 소명으로 온전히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떡합니까? 이때는 소명의 약함 또 믿음의 약함 때문에 이제 반쪽의 어떤 진실을 얘기를 하게 되고, 이렇게 됐을 때 자기로서는 양심의 가책이 없을 수는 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나라 관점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변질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죠. 뿐만 아니라 자기만 변질되는 것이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이 아비멜렉이 정말 사라하고 결혼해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뒤에 낳게 되는 아기가 어떻게 됩니까? 이건 하나님이 영적 계보에서 막 혈통이 막 혼탁이 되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하나님이 막으시죠. 그래서 밤에 꿈에 나타나가지고 이제 너는 이 사라를 취하지 말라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이런 가운데 이 하나님께서는 이제 아비멜렉의 가문의 태를 막으시죠. 왜냐하면은 자칫 잘못하면 이 혼탁이 되기 때문에. 자, 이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아브라함이 25년 여전에 그 애굽에 가서도 또 동일한 일을 행했잖아요. 그때 아브라함이 깨닫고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보면서 철저한 회개를 그때 했더라면은 이렇게 동일한 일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받아야 될 교훈 중에 하나는 철저한 회개가 필요합니다. 내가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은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회개하는, 그래야지 동일한 상황이 됐을 때 다시 반복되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내가 소명자로서 올바르게 행하지 않으면은 나 때문에 이 소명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열방의 복이 근원이 된다 그랬으니까 열방이 받는 복을 아브라함이 지금 막고 있는 거예요. 태를 막았듯이. 즉 내가 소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않으면은 이 땅에 복음의 통로가 막히고 또 하나님 나라 건설이 막히는구나. 나 때문에 이 세상에 복의 하나님의 나라 건설이 막히는구나. 이거를 기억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심정으로 오늘 우리가 나에게 맡겨진 소명을 믿음으로 반쪽 진실이 아니라 온전한 진리 앞에서 그리고 신앙으로 믿음으로 순종할 때 아브라함도 살고 아비멜렉도 살고 세상도 살게 되는 하나님 나라 건설로 나가게 되는 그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반쪽 진리, 반쪽 신앙이라고 이로 우리가 살아가지 말고 본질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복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복의 통로를 막아버리는 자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열방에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임을 기억하며 우리는 복의 통로가 되는 삶이 되도록 우리가 오늘도 겸손하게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우리 소망교회 성도님 통해서 이 땅의 크리스찬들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는 놀라운 그 사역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시작합니다. 이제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완전한 임재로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 종일 삶으로 우리만 복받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 나를 통해서 소명의 그 영역이 즉 자손들에게 또 직장에 이 커뮤니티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복의 통로의 삶이 되도록 저희를 하나님 마음껏 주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믿음으로 살기를 소원하오며 곤경이 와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소망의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